자, 오늘 할 거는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알피지 라는 게임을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이제 알피지 게임인데 쓸모없는 것들을 좀 줄인 알피지 게임인가 봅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럴드. 응. 마왕. 위험해. 쓰러뜨려줘. 오케이. 남자 용사가 주인공인가 봅니다. <laughs> 이게 마을인가요? 이게 한 칸, 한, 한 칸인데? 무기사 구입. 강한 검, 좋은 갑옷. 만 이천 골드가 있으니 하나씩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어, 쉰다, 회복. <laughs> 또 와. 어, 뭐 여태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좀 쓸모없는 것들을 확 줄여버린 알피지 게임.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숲. 전투 시작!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전투 시작이야? 포켓몬이야? 풀숲에 들어가면 그냥 바로 전투 시작하는 거 마냥. 전투 시작! 몬스터 이름, 동물, 헤럴드, 싸운다. 스킬, 전기, 전기 스킬이 있는데 마나가 백삼십이 있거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헤럴드 전기, 동물 공격, 헤럴드 기절. 야, 나 너무 족밥인데? 어, 안 죽었네? 빌어먹을. 도와줄게. 전투 시작. 피가 일이 남았습니다. 테레제. 테레제도 스킬이 있나? 얼음. 테레제 얼음. 마나가 없으니 그냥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킬보다 공격이 더 센데? 이겼다. 경험치 구천구백구십구. 감사. 마왕? 쓰러뜨린다. 오케이. 동료가 되었다가 없어졌는데? 해치우는가. 아, 야, 이거, 이거 약간 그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대사 아니냐? 막, 막 그, 무, 무슨 대사였지? 아, 아, 하면서 이제 뭐 여튼 그런 대사가 있었는데. 너무 강해. 확실히 죽을 뿐이다. 왜냐하면 그 녀석이 건 저주. 아, 어? 다섯 글자를 넘어버렸나. 저주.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아, 다섯 글자가 넘으면은 죽나 봅니다. 잠깐. 왜? 어디가? 마왕. 안 될걸? 왜? 너무 약해. 아니. 너는 마, 마왕. 나 마왕. 너희들 죽이겠다. 야, 마왕이 저주를 걸었는데 마왕도 저주가 걸렸어? 도라이네 이거. 온다! 해치워주지! 전투 시작! 마왕 구천구백구십구, 구천구백구십구. 너무 사기캔데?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마왕 빛! 테레제 죽었는데? 누가 봐도 질 것 같은데? 물약을 한번 써볼까? 테레제한테 물약 쓰면은 살아나나? 아, 나한테 써지는구나.
졌다!
아, 저녁밥 먹어야 해.
내가 이제 먹히는 거야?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내가 먹히는 게 아니고 저녁밥을 먹으러 가는 거야? 위험해. 어떻게 해야? 훈련. 훈련? 강해진다. 어떻게? 간다. 어디에? 우주. 훈련하러 우주, 우주로 가? 동료가 늘었다. 야, 이거 여섯 글자 아니냐? 간다.
안녕하세요.
박쥐 에이치피 천이백. 족밥인데? 마샤는 스킬이 뭐지? 회복이 있네. 이겼다. 경험치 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박쥐 한 마리 이겼다고? 헤럴드 레벨 구십구가 마샤 레벨 구십구가 좋아. 강해졌다. 돌아가자. 누구세요? 내 이름은 루키우스 최강. 동료가 되길 원해? 동료가 되어줘. 어? 왜? 아, 동료가 되어줘가 여섯 글자야? 씨발. 아니. 왜? 역시 동료가 되어줘. 이거는 다섯 글자가 넘기 때문에. 시끄럽다. 너무해. 난 말이야 강하다고? 얼른 저리 꺼져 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대단하네. 그렇지? 동료가 되길 원해? 부디. 해냈다. 동료 늘었다. 좋아, 보여주지 이 몸의 강함을. 아, 아. 동료를 얻자마자 잃었습니다. 드디어 마왕성이야?
왔는가?
저주 풀어!
거사. 나 머리가 나빠서 다섯 글자 넘으면 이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본인이 다섯 글자 넘으면 이해가 안 되니까 다섯 글자 넘으면 죽여버리는 저주를 이제 건 거야. 본인이 다섯 글자를 넘으면 안 되니까.
모두 머리가 나빠진다. 나 머리가 좋아진다.
죽이겠다.
소용없다. 너희들 해치워라.
죽여버리겠어.
아, 덤벼와 보라고! 잠깐.
절대인다.
오,
너희들의 상대는 나다.
니놈들 잘도 잘도 나의 동료를
우리가 해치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 우리 때문이라는 거지?
용서 못해. 전원 먼지가 되라.
전투 시작. 마왕. 아, 뭔가 마왕이 먼저 공격을 할 것 같으니까 회복을 미리 쓸까? 쌍. 아니네. 피가 반토막이 났는데? 마사 스킬 회복.
풀피 됐습니다. 다시. 스킬 그냥 이렇게 계속하면은 이기는 거 아니야? 뭐야, 마왕 족밥인데? 테레제 얼음, 마왕 기절. 이겼다! 젠장, 진짜 힘을 보여주겠다. 갑자기 각성을 했는데? 기가마왕 됐는데? 받아라, Ultimate Attack! 이거 다섯 글자 넘은 거 아니냐? 아. 아. 이겼다! 쓰러뜨렸다!
해냈다! 저주는
풀렸어?
풀렸겠지. 헤럴드에게 건배다.
다같이 헤럴드에게 건배! 진짜 이게 끝이에요? 이게 엔딩이에요? 다른 엔딩 없어요? 너무 많이 줄였는데요, 알피지를? 사장님 분량 망한 것 같은데요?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알피지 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알피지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민이 형을 소환해보자고요? 여보세요?
왜 그러지?
뭐하고 있었는가?
나 유튜브 보고 있었지.
유튜브를 보는데 에코를 키고 있다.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당연하지.
내가 방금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알피지라는 게임을 했어.
그래.
분량이 이십 분이야.
아이고.
이제 뭘 해야 될까?
그럼 쓸모없는 알피지 투를 해라.
그게 있나?
그게 투도 있다.
이게 투도 있나?
놀랍게도 투도 있다.
이게 투도 있다고?
자, 투까지 엔딩 보고 와라.
알겠다.
가라, 용사여!